오메, 영감이 어째서 안 올까이? 인자 집도 못 찾아올깝서 걱정이네.
그 양반이 정신이 조금 오락가락 하신 양반이라 어디 가면 못 믿어 내가. 그냥 항시 내가 따라다니고. 이놈 감 때문에 우리 영감님이 정신이 저렇게 되어버려놓게 내가 이 감만 보면 더 속상하고 그래요.
아이고, 감나무에 올라가서 이러다가 떨어져 버려갖고 큰일 날 뻔 봤단께라. 한 한 달 반을 병원 신세 졌어요. 요놈의 감 땀새.
그래갖고 그때부터 기억력이 조금 딱 잊어버려져. 그때부터. 그래갖고는 거기서도 엄한 소리를 퉁퉁 했었고. 그래 나는 이제 옆에 사람들 그냥 애가 터져 죽겠지 미안하고. 오늘 두 시간 남았는데 왜 안 오실까이? 참말로 앉아가겠네 참말로. 이.
전화 좀 해봐야지 안 되겠구만. 막 다쳤을 때다 되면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마음이 안 놓이요.
어따 또 어디서 소리가 난다냐. 전화기를 또 안 갖고 와셨구만. 에이고 참말로 저렇게 갖고 와라 해도 안 갖고 와서. 아이고 못 살겠네.
전화기 할라 띵게 불고 못 오고 있을까이. 아이고, 꼭 애기 물가에 내놓은 놈 마이로 그냥 애터져 못 사겠구만.
아따, 한 바퀴 돌았더니 쪼깐 살겠네. 내가 평상 돌아댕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프다고 집이만 쓴 게 죽겠어.
우리 사람이 나는 만날 놀러만 다니고 혼자 일하느라 고생 무지하게 많이 했지.
전화기 갖고 와라. 왜 안 갖고 왔어?
아, 이쪽으로 오셔봤지.
아이고 참말로 환장하겠네 참말로.
뭐 그렇게 성질을 냈다. 하나도 갈 것인데.
승질 나오지?
영감, 언능 오시오. 언제나 옛날 마이로 총총하게 돌아올라.
어야, 망 급하게 묵지 말소. 연의 좋아지고 있지 않은가.
집집이 사정은 어찌 됐거나 무심한 세월은 뒤도 안 돌아보고 잘도 가라이. 팔십이 넘도락 삼서 만고풍상 다 적은 줄 알았더니 말년에 영감 땀새 이어라고 속 끓고 살지는 몰랐어.
나 혼자 내가 눈물도 많이 뺐지. 그러지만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냐? 안 알아주지. 자식도 몰라. 같이 살아도 살아도 그 깊은 마음을 모른디. 저러고 따로따로 산게 그런 마음을 모르죠, 자식들이.
그랑께 어쩔 때는 영감이 밉단께랑 할멈을 항시 시비 보고 제게 고집만 앞세우다가 저라고 다쳐놓은 게 더 미웁지.
아, 추, 그때 추울 때요. 추울게. 이제 날 풀어주면 하자고 내가 그랬거든. 음. 그런데도 내 말 안 듣고 기현이 가서 하다가 저 모양 대놓고 나 더 미운 소리를 하지. 그렇게 부부간에 싸움 많이 싸웠지. 남자도 여자 말을 조금 들어줘야 써. 그런데 도저히 안 들어. 원래 성질이 놈하고는 좋은디 나하고는 별로야.
에이, 할머니 또 나보고 뭐이라겠단가 귀가 근질근질하네. 혼자 일을한 게 심새가 펜트를 안 한 것 같구만.
욕도 많이 할 테지 뭐. 말 안 듣는 게 욕할 테지. 시킨 대로 안 하고.
다 늙어서 아픈 영감가량 거쳐놓으라니 미운 소리가 나오지 안 나오겠어. 어야, 그래도 너한테 숨은 보지 마소.
숭 안 봤어요? 아니, 뭐 늙없이 숭 봐? 뭐야 숭을 본 것이야? 인형 영감 숭을 못 알아봐. 응?
옛날 같으면 아무 소리 못 하겠네. 그냥 큰 소리 빵빵 쳐 지금 뭐.
그렇게 큰 소리 안 치고 그러면요. 응?
잘하잖아 지금.
보통이 아니야. 그렇게 내가 그 성격만 맞추고 살란게 내가 조금 피곤했지.
생전 너의 말은 잘 안 듣는 성격이단께라.
아유, 요새는 내가 자네 눈치만 보고 사네.
뭐따 누가 들으면 참말인지 알겠어.
아이고, 고생으로 명을 잇는다더니 요라고 오래 살라고 크라고 없는 집이로 내가 시집을 왔는 모양이요.
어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 시집온게 넌 너마직 있더라고. 너마직 있는데 <laughs> 그놈도 또 일내 지켰냐면 지키도 못했어. 중간에 팔아먹어 버렸어. 그때 습득가 사업을 했거든. 저 냉천 마을을 여기 삼촌을. 그래갖고 그놈을 이제 집집마당 달았어. 우리 집 양반 영감이. 그래갖고 그것이 이제 실패해본 게 빚만 져갖고는 팔아먹어 버렸지 이제 너는. 이 양반이 애래서 부모 일찍이 교실 부모 해불고 나무 밑에가 있어놓게. 그래갖고 나무 일이라고는 안 한 모양이야. 그러지만 나는 그런 것쯤이야 이해하지. 자기가 애래서 얼마나 고생을 했으면 나무 일을 안 하고 맹신을 하고 그렇게 하실까 싶어. 나는 이해 함께 내가 안 맞다 하네. 너무 하네 안 하네. 그런 게 너무 일을 많이 댕겼단게. 너무 일을. 전 양반은 너무 일하고는 안 해. 굉장히. 나만 그렇게 댕겼지.
오남매나 되는 자식들 개칠라면 무엇이라도 해야지 어쩌겠소. 그랑께 영감도 제게 속으로는 고상 많이 했제라.
난 다른 사람 마냥은 뭐 어영부영 뭐 술 먹고 뭐 넘한테 실수하고 그럴 양반이 아니게 음. 신임을 받아. 금령면서는 저기 친구분, 친구분들한테 착실하다 말은 오늘까지 듣고 살았어.
그란데 각시한테는 시상 무뚝뚝해. 나는 그거이 제일로 서운해요 시방도. 영감, 그러고 노니 요리 와서 손이나 좀 보태시오.
남자한테 뭔 그런 일을 다 시킨 거.
알았어? 뉴스나 보시오.
아이고 나 파란 좀 씻고 올게.
아, 이 시간에 어디 갈라고? 저녁 다 되었는데 밥 먹어야지. 저녁밥 먹어야지.
금방 나갔다 올게.
어디 갈라고?
저 산소에서 갔다 올라고.
아, 해가 다 되었는데 저녁밥 자세야지.
금방 갔다 오지 뭐.
그럼 나랑 같이 가야지. 혼자 가면 안 되고.
그러면 간짐에 산소 단돌이나 잔 하고 옵시다.
자네 뜻대로 어서 설도 돌아오고 그럼 쓰겠니.
얼른 빨리빨리 오지? 빨리빨리 와기요.
아, 알았어.
응. 할때 운다냐? 눈물을 펄펄 흘리네. 어머니 아버지 매시용도 서론가.
참말로 남게.
<laughs>
돌아가신 지 없는데 육십 년 되니 뭐 서러워.
우리 살아남은 가정을 생각하고 너무 서럽. 아버님 어머니 우리 왔습니다. 얼굴도 못 본 며느리 왔어요.
열네 살에 부모 잃은 아들이나 시열은 그늘없이 산 며느리 짠하게 여기시고 항시 돌봐주시오.
아니 어른 없는 시집살이가 더 무섭다고. 음. 집안 어른들이 이제 나 가르치려고 그러고 조금 했지. 시집살이를 안 한 것은 아니고. 그랬지만 내가 그것을 만족을 느끼고 살고 내 어른이 계시면 그런 시집살도 안 돼. 내 어른이 안 계신 게 옆에 사람들이 더 그런 것이요. 서로 이제 어른 나고 가르치고 하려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서운했지만 이제 내가 나이가 먹고 살고 본게 그런 것이 다 묻어지고 나를 가르치려고 그러겠는 것 같다. 그런 마음이 들어가.
이 사람도 친정 아버지 어머니가 없어. 남아이랑 똑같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나 만나고 고생하고 많이 살았어.
외롭고 불쌍한 사람끼리 만나갖고 육십 년 넘도록 살았지. 그렇게 장인 장모 제사도 우리가 무엇이?
당신은 좋겠어. 엄니 아버지 산소에 계세갖고 이렇게 와서 인사도 드리고 그런데 나는 우리 엄니 아버지 몇도
아, 그 대신 며느리랑 또 진짜 시어머니 시어머니 공격 좋죠.
어이 그리고 인자 영감이 있자는간.
영감이랑 부모랑 같소. 그리고 영감이 넘보댔기 무심하니 할 때는 없는 친정 생각이 더 간절합니다.
그렇게 눈물 안 뺄라게 해도 부모 말만 하면 눈물이 많이 앞서. 나이가 먹을수록 이렇게 부모 생각이 더 나고 마음이 슬퍼.
팔십 넘어갖고 어머니하고 돌아가서 다양한 일이지 뭐 이거 서러워서 그걸 생각하냐고.
그래도 이래서 고생한 일 생각하기 서럽지. 몰라. 그럼 나는 그것이 아니요.
이 사람아, 없는 부모 생각하면 못할 거인가. 있는 영감 보고 사서.
그래야제라. 영감, 미우나 고우나 고기 반찬에서 밥해준 사람은 할멈 뺏기제라. 그랑게 좋네 굳네 하지 말고 자시시여. 예.
반찬 투정한 것을 보면 영감이 아니라 음. 우리 세 살 먹은 손주 마냥이야. 입이 깔아갖고 지침 기 같은 것도 잘 안 자시고 그런게. 끊이면 내가 신경 쓰고 성갔어.
너 숨보지 마라.
송 안 보여. 그러면 송보지들이 하지 말어.
내 숨보면 그거이 결국은 자네 숭이시.
할멈 말이라면 통 안 듣는 양반이 제게 숭은 잘 듣긴갑네.
아저씨요, 밥 다 되었으니까. 한숨 자시오, 약 자실라면.
밥한 지 언제 대한 인자다 밥을 가지고 와?
갖다 늦을 수도 있지. 야, 한숨만 떠요. 한 숟가락 떠.
생각이 없어?
얼른 한 술만 떠요.
맞아, 맞아.
다 드시게. 아, 쬐까만 한 술만. 약 자실려면 수질 하나만 떠. 아저씨 얼른 한 술 떠시오.
밥맛이 없는데.
음, 그래, 한 술만 떠. 예.
해준 성의를 봐서 푹푹 잔 잡사.
아, 밥을 그냥 못할 때는 뺏어먹고 자와. 정말로. 그거, 그거 실지요.
그러고 애터져 죽겠어도 약 자셔야 한 게 할 수 없이 체린 중이나 하시오.
억지로 묵는 나도 힘들어.
아이고, 이거 먹고 되겠어? 더 자시지?
배부르게 안 먹어.
그래도 먹기 싫어도 억지로 자세야지.
안 먹어.
아이고.
근데 커피 한 잔 갖고 와. 커피 한 잔 먹고 잘라니까.
아, 잘 때 됐는데 뭐 나오고 커피를 먹어.
아, 갖고 와. 잔소리 말고.
이 참말로 지난해 성가시게 하네. 아이고, 참말로.
내가 먹는다는데 커피 한 잔 타다 주면 되는 거지. 뭔 잔소리가 많네.
으따 속상해 못 살겠어. 내가 누가 있어. 영감 하나 믿고 산디 좋은 것만 먹고 건강해야 쓸 것 아니요.
응, 술도 안 마, 술도 안 먹게 좋은지 말아. 다른 사람도 술 먹고 막 개거리고 할머니 두드려 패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다고.
그냥 행복하요. 그 행복이는 내가 사요.
에이구, 내 속을 누가 알아.
됐어. 커피 자 있어. 그래 왔을 때. 고마워. 많이 잘 자있어 맛있게.
어쩌든지 오래만 사시오.
걱정 말어.
현정 양반, 내가 이 집이 들어서 고생고생 썩밖에 했지. 내가 일만 하고. 나는 일하고 오면, 응? 당신이 어따 고생했네. 나 없이 일 너무 많이 해서 미안하네. 말 한지라도 그렇게 해주면 얼마나 정이 들어. 전번에 내가 얼마나 내가 간장 녹은 줄 알아. 응? 그래서 내 마음을 모를 것이야, 영감은. 몰라. 이런 내 속 탄 것은 몰라.
회생 때 앞으로는 약도 잘 챙겨 먹고 신경 안 쓰게 잘 할 거니까 걱정 마라. 마음이 잘 즐겁게 행동 잘 할 것이니까 걱정 말라고.
예, 감사해요.